저기 보시면은 산에 이제 국조전 단군 할아버지 여기 제드리는데요. 지리산 위에 산 꼭대기인데 지금 벌집을 저놈들이 저기 떠져놨네. 하하, 참 저놈을 어찌 떼야 될고. 상당히 커지겠는데요. 저거 제가 이거 제거를 F킬러 없어서 제가 할지 모르겠네요. 이게 일단. 예. 벌 한번 보십시오. <laughs> 벌이 찔렀는데 저게 지금 난리가 났어요. 어이구, 들어오려고 막 애들이 쓰여서 죽을 뻔했죠 제가. <laughs> 아유, 찢어놓긴 했는데 저게 소방서 와서 뛰어달라고 해야 되겠네요. 저게. 예, 위험해서. 아, 저게 상당히 커질 텐데 일단 찢어놓긴 했는데 일단 가야 될 것 같아요. 예. 막 들어올라오면 난리인데 지금. 아, 일단 제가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보십시오, 뭐 난리입니다. <laughs> 들어오려고. 9월 30일 5시 22분이고요. 이제 산에서 자고 내려왔는데 여기가 발이 다지네요. 여기가 전남 전라남도 구례군 토지면 음일리 476번지입니다. 지금 이제 새벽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제 여기서 가족들이 거처하고 계시기 때문에 조용히 제가 영상을 좀 찍겠습니다. 곡전제라고 해서 구례군 향토문화유산 제9호입니다. 이 건물은 1929년 박승림이 건립하였으며 1940년에 이교신 호곡전 씨가 인수하여 현재까지 후손들이 거처하고 계십니다. 조선 후기 한국 전통 목조 건축 양식의 주택으로서 부연을 단 고주집, 문살의 외미리 형식, 기둥 석가래 등이 매우 크고 지붕이 높은 것이 특징이다. 당시 영호남 지역에서 발견되는 분홍의 민가 형식 주택으로 문간채, 사랑채 한 채가 모두 일자형으로 배치되었으며 25m 이상의 호박돌 담장을 설치하여 집터의 환경을 금환의 개념을 도입한 점 등이 독창적이며 학술적 가치가 인정되어 향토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었습니다. 구례군청 문화관광과에 이렇게 안내를 받으시면 780-2430에서 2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는 길이라 다 다시 또 제가 이쪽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밤에 이렇게 보는 야경도 멋집니다. 다시 해서 이렇게 잠깐 살짝 볼게요. 예. 여기는 이제 불이웃돕기 하는데 관람하시고 해서 놓으시면 됩니다. 입장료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제 여기 보시면 옛부터 비기로 전해온 봉성 옛구례현 동쪽에 금환락지가 있는데 이곳에 터를 잡으면 무장이 1000명, 문장이 10,000명이 나오고 자손대대 흥하고 만호 이상이 살 수 있으며 주민 모두가 발복할 명당이라는 것이다. 아하, 곡전제 담이 높은 사연이랍니다. 옛 풍수지리가들은 한반도를 절세의 미인 형국으로 보았고, 한반도가요. 예. 지리산이 자리 잡은 구례 땅은 그 미녀가 무릎을 꿇고 앉으려는 자세에서 옥음에 해당하는 곳이며, 그 미녀가 성행위를 하기 전 금가락지를 풀어 놓았는데 그곳이 명혈이 되어 금환락지 명당터라는 것이다. 곡전제가 도선국사 등 옛 비기에도 우리나라 3대 명당터 중 한 곳으로 금환락지가 있는데 구례군 토지면 오미리 여기 곡전제가 그곳이라 한다. 곡전제는 이곳에다 집을 지으면서 명당터 금환락지가 이곳이다 라고 확정짓고 담을 금가락지 형태로 쌓아 곡전제가 금환락지임을 나타내려는 의도이다. 곡전제의 뜻은 성주 이씨 20대손 이교신의 호를 따서 명명한 집으로 곡전이 살아있다는 뜻이며 구례군 향토문화유산 2003년 2003 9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곡전의 증손 이병자 주자 이렇게. 아, 곡전제가 여기 그냥 지나가다 이거 안 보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 불우이웃을 딱 넣고 유심히 보는 사람만 이렇게 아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을 이게 자면서도 듣는 분들이 많거든요. 아, 여기가 이런 곳이구나 라는 걸 제가 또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돌도 형상 희한하게 생겼네요. 제가 삼신봉에 이제 어제 들렸다가 그 밑에 이제 물가 내려갔는데 돌이 거북이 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누가 가져가라고 이렇게 얹어 놨는데 이렇게 바닥에서 떠내려와 있더라고요. 제가 가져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삼신봉 그 위쪽으로 올라가면 개울가에 제가 빼놨으니까 누가 찾을 사람들은 찾아가십시오. <laughs> 곡전제는 개인주택이기 때문에 조용히 관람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금환락지 곡전제 춘해루 자생차자율 녹차방, 녹차방이네요 여기가요. 우리 밭에서 키우고 집에서 덮어낸 전통 방식 수제차입니다. 우리 집에 오신 분들을 위하여 마련한 녹차 이온이 맛있게 드시고 깨끗하게 사용하여 주십시오. 예. 이렇게 주인 전남 구례군 토지면 우미리 476번지입니다. 여기 이렇게 정말 잘 해놨어요. 여기 보니까요. 예. 밤에 제가 이렇게 살짝만 볼게요. 누가 도둑 놈 줄 알겠네. 누구야 하면서 또 보세요. 정말 멋지게 잘 해놨. 여기 카메라하고 이런 게 보관이 잘 돼 있어서 밤에 이렇게 봐도 괜찮습니다. 근데 밤에 오면 안 돼요. 저는 몰래 왔다 가거든요. 자, 옛날 물건이 참 많네요. 자, 내가 눈에 띄는 게 있나 한번 볼게요. 저 빨간 병이 하나 있다. 저 진짜 저 탈도 있는데요. 저런 것도 처음 보는 것 같으네. 이거 이게 뭐지? 와, 물고기다. 고기 큰 게 있네요. 청동물고기 찾았다. <laughs> 물고기가 여기 있었네요. 얘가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 <laughs> 자, 풍경이네요. 아이고, 깰 텐데 죄송합니다. 이건 뭐지요? 아이, 이건 또 뭔가 있으면 써놔야 되는데. 예전에 배틀 짜던 거 아닌가요? 이거 배틀 짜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신기한 게 많은데요. 여기요. 볼게. 요건 또 뭐지? 요건 뭘까요? 요거 오, 차, 예전에 차 저거 같은데. 요것도 오이구, 뭐가 들었나? 저는 호기심이 상당히 많아요. 이렇게 멋집니다. 아이고, 요거 딱 다 아니야. 우리. 아, 화로 이거 멋지네요. 화로. 우리 할머니도 어렸을 때 이 화로 딱 해주고 해줬었는데, 여기다 숯 있죠. 딱 넣어가지고 방에 딱 들여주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랑방에서 컸거든요, 할머니한테. 그래서 알죠. 저희 집에도 있었어요, 어렸을 때. 이건 뭐지? 이런 것도 뭔가 좀 기억이 난 잘 모르겠네. 이건 다리미 할 때 있죠. 예전에 화로 있잖아요. 여기 화로에다가 해가지고 딱 그 숯 넣어가지고 있죠. 저걸로 다림질 했어요. 저희 집이 세탁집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알지요. 이게 다림이에요. 조선시대 다리미. <laughs> 이거는 오, 멋진 게 있는데 보세요. 32번째 졸업 덕성 창의봉사 실천 세종대학교 동문회네요. 세종대. 어휴, 귀한 여기 요 어르신이 세종 쪽인가 보네요. 세종대학교 나오셨나? 아, 멋진데. 그 요강이자 요강. 이게 요강이거든요. 자, 우리 귀한 집에 많이 쓰는 이게 대감님들, 임금님들 또 이렇게 큰 집들에 쓰던 그 요강이네요. 예전에는 이렇게 정말 귀하거든요. 이게 처음 봅니다. 저. 예, 눈으로 처음 봐요. 예, 어우, 귀한 거예요. 어휴, 참. <laughs> 정말 귀한 거거든. 다리 이게 저거잖아요. 막 때리는 거 그거 있죠. 옛날에 이거 경찰이 곤봉 들고 다닐 때 이런 걸 들고 다녔는데 이거 저거 한다 하잖아요. 옷 이렇게 때릴 때 하는 건데 마른 때 이걸로 때려도 되는 거예요. 멋진데요 이거. 죽었어. 아유, 거미가 밥 먹으려고 또 조금만 이렇게 해도 되겠니? 이게 올라간다. 종으로 숨는다, 지. <laughs> 살짝 접어도 될까요, 이거? 치면 좀 깨실 것 같아. 귀한 게 상당히 많아요, 여기. 와, 볼거리가 진짜 많습니다. 아, 여기 관광객도 상당히 많이 오겠는데. 이거 저울 아니야. 예전에 이걸로 해서. 저희도 어렸을 때 이 저울 있죠. 이걸로 해가지고 고기 딱 깨가지고 이런 걸로 큰 쇠 해가지고 우리 시골에서도 좀 있었거든. 옛날 생각나네요. 보니까. 아, 여기 오면 옛날 시대로 돌아가는 것 같아. 여기 그 등이라고 하잖아요. 등. 예전에 기름 넣어가지고 했던 그게 이렇게 있네요. 이렇게 저기도 있고. 곤방대도 여기 있네요. 곤방화. 일본어로 이제 곤방대라고 이제 한국은 하는데 곤방화, 그러니까 오하요 고자이마스 곤방화 인사가 아침 인사하고 저녁 인사가 틀리거든요. 곤방화, 곤방대. 오, 이걸로 담배 동네도 저희 동네도 담배 이 농사를 졌었거든요. 할머니가 이걸로 담배를 폈어요. 예전에 진주 할머니가 이걸로 피시더라고. 요것도 있네. 곤방대. 우리 조선시대에서 상당히 많이 쓰던 거예요. 예. 이거는 나침반. 나침반이 우리 군에서는 항상 필요하거든요. 전쟁할 때나 어디 산에 갈 때, 딱 좌표 찍거나 할 때 항상 중요해요. 제가 이제 군복을 입고 왔기 때문에. 이것도 와, 이건 말들이 많이 걸려있네.
아, 여기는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요. 이건 엿치기가 아니야. 아, 우리 동네에 엿장수 와서 매일 이거를 막 치면서 제가 검은 고무신하고 하얀 고무신 있는 거 아저씨가 가져오라고 그리고 팔아먹었거든요. 할머니한테 뒤지게 혼났네. 이거 검은 고무신하고 신발 있는 거 다 갖다 주니까 있죠. 집에 있는 거 제가 싹 다 갖다 줬거든요. 그랬더니 한 주먹을 주더라고. 엿을. 전 뒤지게 혼나 뒤지게 맞았습니다. 엿 팔아먹다가. 이게 이제 엿장수가 치던 거. 와, 이 불도 이거 멋진데요, 이거. 오, 불 멋집니다. 뒤에 숨어 계시네. 뒤에 숨어 계셔. 뒤에 숨어 계십니다. 예전 물건에 혼이 깃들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는 거예요. 옛날 성냥, 남성 성냥, 상당히 오래된 건데, 그 쓰시던 분들이 혼이 깃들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와보는 거예요. 호랑이를 잘 세워놔야 되겠어. 잘 썼어요. 우리 한반도 통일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한반도 통일. 아, 이것도 상당히 귀한 겁니다. 등잔, 천마, 천마같이 뭐 불에 걸려있네. 이 아이가 와 세워졌습니다. 천마도 천마가 세워졌어요. 여기 손님들이 상당히 많이 올 것 같아요. 이것도 애들이 요건 뭔가 모르겠네요. 이것도 저도 정리가 잘 돼 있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 우리 아저씨가 그래요. 이 습관이 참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습관 함부로 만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는 딱 상황을 보고 만져요. 넘어지나 안 넘어지나 어떻게 되나 안 넘어지게 하려고. 저 가슴 상당히 이쁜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저희 누님, 다섯째 누님 친구들이 이거 발레 하셨었거든요. 발레. 어렸을 때 많이 봤지요. 앉아서 누나들 막 발레하는 거 많이 봤어요. 어렸을 때. 여기 이제 요거는 그저기고, 이거는 그거 같은데요. 이거 그 약 치는 거 그거 맞죠? 예. 예전에 요걸로 해서 약 치는 거 같아. 지팡이 좋은 게 있는데요. 와, 지팡이 멋지다. 보세요, 지팡이. 저는 산에 요번에 지팡이 있던 거 산에다 더 놓고 왔어요. 국조전 그 위에 있죠. 단군 할아버지 재드리는데 벌 있어가지고 이놈들 혼내다가 거기다 놓고 왔어요. 처리하고 가져오려고. 이거는 이 지팡이도 어려서 이건 예전에 쓰셨던 거네요. 예전에 대감님이 쓰셨던 거예요. 오, 멋집니다. 만져보니까 뭔가 혼이 느껴지는 것 같은지 틀린데요. 지팡이 씹어놨더니. 멋지네요. 짠짠. 이것도 예전에 계속 써서 드셨던 거네 보니까. 아, 이것도. 아, 집이 아주. 어이, 너무 멋집니다. 너무 멋지네. 아유, 개구리 아이 나와있네. 아가 안녕. 예봐요.
아유, 야, 이거 올라있는 거. 제가 어제, 엊그제죠? 엊그제, 트레이 이거 수거하는데, 와, 버섯 귀한 게 났네요. 와, 버섯이 여기서 지금 자라고 있는 겁니다. 얘들이 안 나타나고 제 트레이 수거하는데 요번에는 도깨구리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도깨구리 확 다 집어 던졌어요. 청개구리 아이들은 이렇게 잘해주거든요. 도깨구리는 확 집어 던졌어요. 거두니까 다음에 와서 다른 분들 이렇게 봤으면 좋겠어요. 주무시니까. 예, 제가 영상을 여기까지만 살짝. 이거 그거 아니에요. 이거 그거죠. 와, 이거 저기 이쌀이 만들던 나무고 북로라거든요. 북로. 저도 어렸을 때 이거 썼었어요. 북로. 예. 여기도 북로. 제가 나가야 될 것 같아요, 혼자. 와, 이것도 멋집니다. 저기 우리 결혼할 때 이거 원앙이라 하죠. 원앙이 여기 숨어 있었네요. 제 아내는 어디 숨어 있는지 모르겠네. 아유, 제 아내를 찾아야 되는데 아직도 못 찾았어요. 아유, 옷걸이를 여기다. 원앙이. 아이고, 아이들 같이 이렇게 같이 잘 있으라고. <laughs> 아, 여기 밤을 5개 갖다 놨네. 제가 밤을 좀 주워 왔거든요. 밤을 여기다 더 놓고 가야 되겠다. 여기 작은 밤이 있네. 제가 지산에 기도하고 와서 내려오는데 밤이 많아가지고 밤을 주워 왔어요. 제가 밤 놓고 갈게요. 와서 드셔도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